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와 함께하는 저녁 묵상. 오늘 또 계속해서 토마스 왓슨 목사의 경건을 열망하라, 경건을 열망하라, 서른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경건한 사람의 특징, 서른한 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돼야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성령 충만에 대한 두 번째 말씀입니다. 또한 이것은 성령이 고갈되었을 뿐만 아니라 성령을 비웃는 사람들, 그들이 세술에 취하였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십삼 절 이하의 유대인들이 그랬죠. 세술에 취했다. 경건한 자를 구분하는 표가 됩니다. 사도들은 참으로 성령의 세술에 충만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어찌 벨리알의 아들들에게 조소를 받겠습니까? 이들은 성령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어야 할 입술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불쌍한 이들이여, 당신은 성령께 실망스러운 말을 던진 적은 없습니까? 성령을 조소하는 것은 그분을 멸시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어떻게 성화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성령을 멸시하는 것은 자신의 멸망을 자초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경건한 사람의 반열에 들기 원한다면 복되신 성령의 내주하심을 얻기 위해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주여, 나의 영혼을 성령으로 불붙여 주소서라고 기도한 멜란히톤처럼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아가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이죠. 이렇게 노래한 아가서의 신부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선원이 자신을 바다에 데려다줄 바람을 갈망하는 것처럼 성령의 풍성하고 강한 바람과 그 언약이 기도에 날개를 더해 주기를 구해야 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은 값진 보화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서 성령을 구하십시오. 주님, 내게 주님의 영을 주옵소서. 주님이 제게 약속하신 보화는 어디에 있습니까? 제 영혼은 언제쯤 기드온의 양털처럼 하늘의 이슬로 흠뻑 젖을 수 있습니까? 성령이 얼마나 필요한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성령이 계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일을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첫째, 무엇보다도 우리는 성령 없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성령은 간구하는 영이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기도를 모든 면에서 도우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말씀이죠. 둘째, 또한 성령 없이는 우리가 유혹에 저항할 수도 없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의 역풍이 불어오지 않으면 타락한 본성의 조류와 유혹의 바람을 타는 사람은 반드시 그 죄의 물결에 휩쓸려 가고 말 것입니다. 셋째, 성령 없이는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도 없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황금비가 갈급한 마음을 적시니 하나님의 이슬이 내리지 않으면 우리가 은혜의 곡식을 거둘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라가 아니라 하면 왜 성령을 이슬과 비에 비유, 비유하셨겠습니까? 넷째, 이와 같이 성령 없이는 어떤 의식도 우리에게 효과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의식은 은혜의 수로이지만 성령은 은혜의 샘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레위인이 그들의 제사장이 되었다는데 만족하고 그 이상은 전혀 보지 못합니다. 사사기 십칠 장 십삼 절 말씀이죠. 마치 상인이 강한 바람이 불지 않더라도 배 안에 좋은 밧줄과 도르래와 유능한 선원이 있다는 것에 만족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의식이라는 배는 천사가 키잡이라 해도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지 않으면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지 못합니다. 아멘. 다섯 번째, 성령은 말씀의 영입니다. 따라서 성령이 없으면 말씀은 죽은 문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성직자가 약을 처방할 수는 있지만 그 약이 효과를 발휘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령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나이 먹어 늙었을 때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했던 다윗의 몸과 같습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에 나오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직자들이 포근한 이불 같은 기도와 권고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더라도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기까지 우리는 계속 추위에 떨게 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제자들처럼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말씀처럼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성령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성령, 성령, 첫째도 성령, 마지막도 성령, 알파도 성령, 오메가도 성령. 성령께서 내 안에서 어, 역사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믿음도 나의 믿음이 아니고 주님의 선물이죠. 기도도 나의 힘으로 하는 육적인 기도가 아니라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불어넣어 주시는 그 힘으로 하는 기도요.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깨닫는 것도 마찬가지고 설교를 준비하고 강대상에서 설교하는 것도 마찬가지요. 성령의 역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기독교는 뭐예요? 성령의 종교예요. 아니요, 종교가 아니에요. 생명이에요. 영의 역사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세요. 성령으로 우리의 영 안에 계세요. 그런데 우리가 세속적인 죄에 빠져서 날마다 불신자들처럼 성령과 상관없는 그런 죄를 짓는다 하면 성령님께서 어떻게 되겠어요?
예, 성령님을 슬프게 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 성령님이 떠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한 번 선택받은 사람은 영원히 천국에 가고 선택받았다. 그런 말에 유혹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측면에서 그것을 믿으시되, 오늘 우리들은 정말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갈망해야 합니다. 예, 성령 충만을 갈망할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경건한 사람이 돼요. 성화되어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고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 없이 성령 없고 말씀 없이 성령 없다. 계속 우리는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요. 언제까지요? 천국 문고리 잡고 예수님 빛난 얼굴 뵐 때까지 계속 우리는 성령, 성령, 예수님, 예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에, 계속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사모하는 에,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물을 하루에 한 번만 마시면 됩니까? 요새는 그렇게 말씀하더라고요. 에, 따뜻한 물을 하루에 아침에 넉 잔씩 마셔라. 에? 그러면 모든 병이 날아간다. 저희 늙은 목사들의 카톡에 그렇게 나왔어요. 물을 많이 마셔야 한대요. 또 어떤 책에 보면 너무나 많이 마셔도 문제가 있다. 그런데 물을 많이 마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 항상 은혜 가운데에서 사모하시는, 갈망하시는, 추구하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이 되시고, 어, 목마른 사슴이처럼 어, 주님 없으면 나는 살 수 없어요. 물을 떠난 고기는 혹시 산다 하여도 주님 떠난 심령은 사는 법이 없어요. 성령 떠난 심령은 사는 법이 없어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여 성령, 성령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각성하고 깨닫고 기도합니다. 늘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늘 성령으로 찬양하게 하시고 성령님과 동행하고 우리의 몸이 성전인 것을 깨닫고 늘 주님과 이십사 시간 아버지 임재 속에서 체험하고 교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한국교회 모든 지도자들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시되 특별히 이 종과 함께 하시는 귀하신 권속들에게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백구십육 장 찬송가 한 장 부르십니다. 성령의 은사를, 성, 성령의 은사를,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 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